언박싱 한번 해볼게요. 울타리라서 맛볼 수 있는 것 같아요. 집에서 간단하게 곱창 전골, 곤드레 비빔밥 완성. 무조건 강추. 두 개 한번 비교해보려고 하나씩. 방금 도착한 울타리몰 오늘도 언박싱 한번 해볼게요. 원래 배송 예정이 내일이어서 오늘 안 오는 줄 알았는데 도착을 했어요. 이번에 주문한 제품은 이렇게 언박싱 한번 해볼게요. 이번에 주문한 제품들을 하나씩 소개해볼게요. 이번에는 마음이가 떡에서 흑임자 인절미, 요것도 제가 지난번에 주문한 모둠 영양떡이나 호박 인절미만큼 좋아하는 떡이에요. 요것도 역시 이렇게 개별 포장되어 있는 제품. 제가 원래는 짬뽕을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이 홍야 짬뽕 이건 진짜 맛있어서 항상 재주문을 하는 제품이에요. 영화로 이 제품은 안 먹어봤는데 요거 두 개 한번 비교해보려고 이렇게 두 개 주문해봤어요. 그리고 이번에 처음 주문해본 골뱅이탕. 이렇게 골뱅이탕 키트로 골뱅이랑 칼국수면 들어있는 제품. 곱창 전골 밀키트. 아이스팩이 아직도 꽝꽝 얼어져 있어요. 그리고 요거는 처음 주문해본 양념 돼지 껍데기. 남편이랑 저랑 둘 다 곱창을 너무 좋아하는데 요즘 주위에서 구할 수 있는 데가 없어가지고 곱창 전골이랑 초벌 곱창 이렇게 두 개 처음 먹어보는 제품이에요. 제가 너무 좋아하는 딱새우회. 이 제품은 계속 스탁이 있다가 없다가 하더라고요. 근데 이번에 주문할 때 있어서 두 개 주문을 했고, 하늘농가의 비빔밥용 모둠나물, 그리고 또 하나는 똑같이 하늘농가의 곤드레 비빔밥, 이렇게 두 개씩 주문을 했습니다. 그래서 총 제가 주문한 거는 이렇게 주문을 했어요. 제가 울림이로 활동을 하면서 먹어보지 못한 새로운 제품도 소개해드리려고, 사실 마음이가 떡은 주문할 때마다 지난번에 주문한 마음이가 떡은 이미 다 먹었거든요. 맛있다고 알려드리려고 주문을 했고, 사실 비빔밥 제가 엄청 좋아하는데 나물들 하기가 너무 번거롭고 손이 많이 가서 이렇게 냉동이지만 이렇게 딱 나물들이 취나물, 당근, 무, 고사리, 표고버섯 5가지 나물이 이렇게 들어가 있대요. 전자레인지로 2분만 돌리면 완성되는 완전 간편한 비빔밥용 모둠나물. 이것도 기대 중이고, 곤드레 비빔밥. 곤드레 비빔밥은 아예 밥이랑 이렇게 비벼져 있는 제품. 이것도 역시 전자레인지 한 3분 정도 조리하면 간단하게 한 끼 해결할 수 있는 제품이에요. 그리고 돼지 껍데기, 진짜 미국에서 먹고 싶어도 못 구하는 제품. 울타리라서 맛볼 수 있는 것 같아요. 하나하나 해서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이번에도 이렇게 제가 주문한 제품들 소개해드리고 요리해서 먹는 영상까지 계속 함께 할게요. 그럼 오늘도 잘 먹겠습니다. 오늘 저녁은 곱창 전골 먹어볼게요. 원래 곱창 구이랑 같이 먹으려고 했는데 너무 많을 것 같아서 일단 전골만 먼저 먹어볼게요.
보면 곱창 들어있고 양념, 그리고 야채까지 이렇게 세 개가 다 들어있는 밀키트. 그냥 다 넣고 끓이면 되는 것 같아요. 들어있는 야채, 밀키트에 이렇게 야채까지 다 나와서 진짜 완전 간편. 곱창도 엄청 실하게. 버섯은 없는 것 같아서 버섯만 조금 추가를 하고 파도 위에다가 그리고 양념장. 이 상태로 안에 들어있는 거 다 넣어주고 끓이기만 하면 끝! 집에서 간단하게 곱창 전골 만들어 볼게요. 끓기 시작해가지고 얼큰한 냄새가 나요. 조금 더 끓여주면 될 것 같아요. 뒤에 다른 건 안 넣고 일단 호인 육수 하나 넣어줄게요. 곱창 전골 완성! 드디어 곱창 전골.
음,
여보 곱창 전골 계속 먹고 싶어 했잖아.
음, 맛있는 거 먹고 싶어.
뜨거. 엄청 실하게 들어있다.
그러니까
이렇게. 이건 뭐지? 양 뭐 이런 거 아닌가?
아, 나 그 이름 아는데. 천엽?
천엽인가?
천엽처럼 생겼는데?
내가
씹히는 거 있으면 좋지 뭐.
더 넣은 거는 양송이 버섯이랑 파만 넣었어.
음,
나머지 야채는 또 들어있었거든.
음.
배추가 들어있었던 것 같아.
근데 곱창 손질이 잘 된 것 같은데? 딱 그 겉에 그거를 없어.
소곱창인데 냄새가 한번 먹어봅세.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국물에 곱이 떠다니네.
국물이
음, 음, 음.
고소하다.
냄새 안 나고 맛있다.
국물에 고비.
그다음에, 갈은 부석도 맛있어.
아, 그래?
음, 음,
간이 약하진 않다. 우리가 좀 오래 끓이긴 했다. 애들 재우고 먹는다고 좀 오래 끓여가지고.
음. 간이 괜찮은데?
간은 아까 처음에 육수 안에 넣기 전에는 좀 싱거운 것 같았는데 오래 끓여서 더 맛있는 것 같아.
음, 맛있다. 음, 진짜 맛있다.
곱창 완전 야들야들해.
이거 부속이 많아서 막 퍼먹어도 돼. 안 아껴도 돼.
먹고 밥 볶아 먹어도 맛있겠는데?
와.
밥 볶아 먹으려고 했는데 볶아 먹을 게 없어. <laughs> 다 먹어버렸어. 냄비 바닥까지 탈탈 긁어서 먹었어요 지금.
오늘 아침은 마음이가 흑임자 인절미, 새콩이 아침으로 줄게요. 얘도 역시 이렇게 소포장으로 되어 있고 12개 개별 포장으로 되어 있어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바로 냉동에서 꺼내서 좀 딱딱해가지고 지금 전자레인지에 한 10초씩 두 번 정도 돌렸는데 이렇게 말랑말랑 해있고, 뜯어보면 두 개씩 들어있어요. 이렇게 흑임자가 겉에 발라져 있고 지금 10초씩 두 번 돌렸는데 이렇게 말랑말랑하게 뜨겁진 않아요. 많이 돌리면 이게 진짜 떡처럼 되는데 만져가면서 돌려가지고 오늘 새콩이 아침은 이렇게 마음이가 떡이랑 <laughs> 줄게. 이렇게 줄게. 가서 먹자. 잠이 덜 깼어. 떡부터 먹었어?
맛있어? 저번에 먹은 떡이랑 이거랑 뭐가 더 맛있어?
뭐였지?
기억이 잘 안 나?
응.
안에 nuts 박혀있는 거 거의 비슷해. 요거는 흑임자고 그 전에 거는 모둠 영양떡.
I think
영양떡?
맛있다.
오늘 저녁은 울타리몰에서 주문한 하늘농가 비빔밥용 모둠나물 그리고 곤드레 요거 두 가지 먹어볼게요. 이 제품은 전자레인지로 조리 가능한 건데 요 종이 이거만 벗기고 요 상태로 전자레인지를 돌리면 된대요. 한 2분 정도 돌리면 될 것 같고 얘는 뭐 3분, 얘는 2분. 요거는 아예 비빔밥으로 밥이랑 같이 들어있는 제품이고 이거는 나물만 있는 제품. 볶음밥 위에 계란 후라이랑 소고기 볶아가지고 같이 올려줄게요. 소고기도 한번 이렇게 올릴게요. 애들은 비빔밥용 모둠나물로 주고 저희는 곤드레 비빔밥을 먹어볼 건데 3분을 돌렸고 아 뜨거워. 냉동에서 바로 꺼내가지고 이렇게 얘는 아예 밥이랑 다 비벼져 있어. 양이 작은데 일반 성인이 먹기에는 하나 양이 작을 것 같아. 요 정도 양. 간단하게 점심이나 도시락으로 되게 괜찮겠다. 곤드레 비빔밥에 아까 볶아놓은 소고기 속으로 위에다가 좀 올리고 계란 후라이도 올리면 간단하게 곤드레 비빔밥 완성. 애들은 아직 지금 밖에서 놀고 있어가지고 요거부터 맛을 볼게요.
음.
곤드레 맛이나?
무슨 맛이냐면
참기름 해줄까? 안 해도 될 것 같아?
곤드레 맛이야.
아니 뭐야.
곤드레 나물 맛이다.
깊숙이 나. 그러니까 은은하게 퍼진 게 아니라 그냥 곤드레.
맛있다. 애들도 괜찮겠는데?
음.
전에 곤드레 밥 해줬었어.
음.
아, 전자레인지만 하면 되니까 진짜 간단하네.
근데 꼭 계란하고.
이렇게 올려서 먹으니까 훨씬.
근데 그냥 이것만 먹기에는 살짝 부실한 느낌이 있지.
미국에 사니까 이런 나물들이 좋더라고. 간단한 한 끼. 이따가 애들 오면 비빔밥도 한번 애들 주면서 맛을 봐볼게요. 이거는 일단 맛있어요, 곤드레는.
음.
처음 시도했는데 맛있다. 모든 나물은 전자레인지에 2분 정도 돌렸고 뜨거워라. 모나물이랑 취나물 그리고 당근, 표고버섯, 고사리 이렇게 들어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노란 거는 계란인 것 같은데 계란 지단도 함께 있나 봐. 이렇게 5가지 이거 올려가지고 애들 비빔밥 해줄게요. 밥에다가 올려줄게요.
고사리랑 당근, 이거는 취나물. 나물 올리고 아까 소고기 볶아놓은 거, 그리고 계란 후라이도 마지막에 이렇게, 그리고 참기름. 이렇게 모둠나물 이용해서 간단하게 비빔밥 완성. 새콩이 저녁 줄게요. 비벼줄게. 엄마가 따로 간은 안 했는데 어른이면 여기 고추장 넣으면 되는데 애들은 고추장을 안 넣으니까.
괜찮아.
비빔밥은 나물 하기가 귀찮으니까 진짜 잘 안 해먹게 되는데 나물조차 밀키트로 나오다니 이 편리한 세상.
다음은 뭐가 밀키트로 나올까?
댕이야 이거 한번 먹어봐. 엄마 한번 먹어볼게. 간 되는지. 이렇게 다 비벼가지고.
될 것 같아.
응, 간 된다. 먹어봐.
응, 응.
응.
아빠는?
아,
맛있다. 맛있어.
<laughs> 뭐야, 너 너무
맛있어.
많이 씻고 얘기하라고. <laughs> 야채에 살짝 간이 되어 있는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고기에 간을 해가지고 세진 않아.
음. 괜찮아.
약간, 근데 슴슴하게.
음, 고기가 진짜 맛있어.
<laughs> 아, 고기만 맛있어? 나물을 주문해서 먹은 건데?
이거?
어어.
너무 또 맛있다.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다. 이번에 울타리몰에서 주문한 딱새우회 두 개를 주문을 했는데 하나는 실온에 내놓고 자연 해동시킨 상태예요. 따로 뭐 씻거나 할 필요 없이 그대로 해동만 되면 이대로 먹어도 맛있더라고요. 냉동 상태는 이런 상태. 오랜만에 딱새우회 먹어볼게요. 저 와사비 별로 없어? 다음에 주문할 때 해야 되나? 많이 없구나. 이렇게 보통은 H마트나 이런 데 파는데 저희는 H마트가 없어서 울타리몰에서 항상 주문을 하고 있어요. 삼광생 와사비. 요거 이렇게 해서 찍어 먹으면 짱맛. 수고하셨습니다. 딱새우회 좋아하면 진짜 무조건 강추. 비린지 먹어봐.
안 비려?
안 비려? <laughs> 저희가 진짜 많이 먹어봤는데 진짜 한 번도 안 비렸어요.
안 비려, 안 비려. 안 비릴 수가 없어.
이렇게 쏙 빠져요. 이렇게 뽕 하면 <laughs> 쏙 빠져서 애들도 엄청 잘 먹을 것 같은데.
아직 안 돼.
<laughs> 감당이 안 돼?
1인 1파 아니야.
<laughs> 아, 그치.
더 사야 될 수도 있어.
애들 특히 데니메이는 이거 완전 <laughs> 10개씩 입에 집어넣을 것 같아.
아, 아, 조금만 더.
조금만 더 크면 먹이자. <laughs> 일단은 우리끼리 먹자.
아니, 내가 준비가 안 됐어.
<laughs> 너무 비싸. 이거 세일할 때 사도 비싸가지고. 네, 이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진짜 한번 시도해보세요. 맛있어요. 비린내 안 나고. 강추. 오늘 저녁은 울타리몰에서 주문한 초벌 곱창. 이걸로
아, 초벌이 되어 있는 거야?
곱창 야채구이처럼 그냥 F에만 돌려도 될 것 같은데.
훨씬 쉽겠네.
오, 이렇게 들어있다. 이렇게 들어있어요. 하루 전에 냉장에 해동을 시켰고 지금 많이 해동이 된 상태예요. 양파랑 감자 이렇게 편 썰고 그다음에 가운데다가 곱창 해가지고 곱창 구이로 저녁 먹고 애들은 볶음밥.
조금 굽다가 파도 위에 올리고 후라이팬이 타가지고 급하게 스타업으로 옮기고 있어요. 아, 이 후라이팬 진짜 버려야겠다.
코팅이 벗겨진 거야?
모르겠어. 얘만 하면 이렇게 타더라고?
버려.
처음부터 이거 할걸. 왜 얘도 달라붙지?
어, 버리지 말아야겠다.
<laughs> 아이씨, 버리려고 했는데. 기름이 많이 안 나와서 아직 그런 것 같아. 곱창 볶음, 곱창 야채 볶음 먹어볼게요.
음, 음.
타긴 했지만
밥맛이. 아, 근데 곱창이 간이 안 돼 있다.
간이 안 돼 있어?
음.
응, 난 좋은데?
아, 그래?
응.
그러니까 안 돼 있어서 그냥 소스 있으면
야들야들해. 소고기는 어제 스테이크 구워 먹고 남은 거 잔열로 다시 데우는 중인데 안 익었을걸?
파절이나 부추무침.
그러니까 부추가 있어야 했는데 부추를 까먹었어. 다 먹고 여기다 밥 볶아 먹으려고 했는데 바닥에 다 탔어.
음. 진짜 고소해.
근데 이게 양이 조금 작은 것 같아요. 이게 20불 조금 안 했는데 둘이 먹기에는 작고 안주식으로 먹기에는 괜찮은데 이걸 메인으로 먹기에는 조금 부족한. 안에 곱도 많고.
이 정도 손질 잘한 거야. 내가 직접 해봤잖아. 이 정도면.
아니야, 근데 어떤 거는 먹으니까 간이 되어 있어.
음.
맛있다. 오랜만에. 근데 이거 어떻게 밥 볶지? 다 탔는데. 오늘 점심은 짬뽕. 이렇게 두 개를 주문해봤는데 홍야는 늘 먹던 거라서 맛을 알지만 얘는 처음 주문해본 거라 두 개 한번 비교해보려고 하나씩 해서 먹어볼게요. 짬뽕은 끓여보면 2인분이라 이 면이 엄청 쫄깃쫄깃하고 맛있어요. 짬뽕 국물 이것도 두 개가 들어있고 영화로 이거는 똑같은데? 좀 다르려나? 똑같이 수타식 중화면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거 헷갈리겠는데, 이거? 이렇게 조금 더 빨갛긴 한데 지금 이렇게 하나씩 잘 비교를 해봐야겠다.
아,
놔야지. 이렇게 영화로는 영화로, 얘도 영화로.
얘는
이렇게 요거는 놔두고 오늘은 하나씩 해가지고 비교를 해볼 건데 따로 했더니 지금 냄비만 이만큼 하나씩 해야 돼서 해볼게요. 일단 면부터 하나씩. 홍야.
영화.
얘가 조금 더 노랗네. 50초에서 1분 정도만 하면 되지. 얘가 조금, 홍야가 조금 더 노란기가 있고 얘는 조금 더 하얗고. 근데 비슷할 것 같지 않아?
영화로 영업친절.
<laughs> 귀엽네. 여기 영화로.
왜냐면
지금 일단 너무 냉동 상태라 조금 뜨거운 물로 해동해놓고 냄비에다가 끓여볼게요. 요게 홍야. 그리고 요거는 영화로. 여기에 고추 짬뽕이라 그런지 고추가 중간중간 보여요. 둘 다 아무것도 추가는 안 하고 그냥 이 상태로만 먹어볼게요. 이쪽은 고추가 이렇게 보이고 여기는 고추가 없고 홍야는. 영화로.
이거는 홍야. 영화루에는 새우가 들어있고 홍야에는 새우는 없고 요 오징어는 들어있고 목이버섯이랑. 울타리몰에 파는 짬뽕 2개 이렇게 비교 한번 해볼게요. 여기 홍야, 영화루. 얘는 고추랑 새우 이렇게 들어있고, 영화루부터
칼칼함이 확실하게 있고.
칼칼함이 있어.
난 결정됐다.
그리고
하나, 둘, 셋.
이거 <laughs> 뭔가 더 구수한 맛이 있고,
좀 더 깊고 요거는 오히려 그 고추가 다 가렸어.
고추 맛이. 면을 먹어보자. 난 이거부터, 홍야부터. 그러니까 얘는 되게 녹진한 맛이 나.
콕콕 올라와.
매워. <laughs> 면도 얘가 좀 더 굵고 얘가 조금 더 얇네. 그치?
난 면은 이건 내 스타일인데 면은 난 원래 얇은 거 좋아하니까.
면은 둘 다 괜찮은 것 같은데 좀 더 굵고 좀 더 얇고. 와, 근데 확실히 칼칼하다. 나쁘진 않아.
나쁘진 않아. 나쁘진 않은데
근데 그 중국집 한국에 그런 고추짬뽕 이런 그런 맛이 나긴 한다.
난 면은 한 번도 고추장뽕 시켜 먹어.
아무튼 맛있다. 뭐 집에서 뭐 이 정도만 먹어도 감지덕지.
둘 중에 세일하는 거 그냥 사면 돼.
<laughs> 맞아. 어차피 초이스는 없어. 세일하는 거. <laughs> 안에 아무것도 안 넣었는데도 나름 실한 편이야.